이번에는 주 헤드라인이라는 그런 업체인데 무슨 업체냐? 일단 삼성 건조기에 들어가는 가스켓 패드 이거거든요. 이 회사 제품이 삼성에 백 퍼센트 납품하는 일 차 벤더사라고 합니다. 엘지 건조기에도 일부 공급한다고 하네요. 그만큼 품질이나 기술면에서 굉장히 뛰어나다고 볼 수 있겠죠. 그리고 이건 여러분들이 좀 보셨을 수도 있어요. 목걸이형 음이온 공기청정기. 어, 이거, <laughs> 이건 좀, 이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왠지 우리 공기청정기 이런 걸 목걸이로 달고 다니면 여기서 공기청정이 되고 음이온이 나온다. 그래서 뭐 아이오니라는 상표로 만들었다고 하시는데 누가 보더라도 왠지 수출을 하면 요즘처럼 또 코로나도 그렇고 막 바이러스 이런 거에 걱정이 많으니까 미세먼지도 그렇고 잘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되죠. 그래서 수출을 위해서 지속적인 화상 상담에 참여하게 됩니다. 물론 자기 혼자도 할 수 있지만 처음 하면 너무 어려우니까 이런 지원 사업을 통해서 이 사업체 같은 경우는 무려 여덟 번을 참여를 했다고 해요. 왜냐하면 가장 현실적인 통로고 가장 쉬운 방법이기 때문에. 그 덕분에 아이오니는 이천이십 년엔 구십만 달러 수출을 달성했고요. 올해는 여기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출 증가를 예상하신다고 합니다. 이 회사 이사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화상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는 누가 뭐래도 솔직함이다. 썰을 하나 풀면 또 이런 거죠. 베트남 바이어랑 대화를 하는데 베트남 바이어가 어? 이거 오토바이 타는 분들이 하나씩 쓰면 좋겠는데요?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. 그래서 이사님이 하, 그 시장 가면 당신은 안 된다, 망할 거다. 왜냐? 이거라고 오토바이를 타면 이 바람에 음이온이 다 날아가 버리지 않겠냐. 그래서 안 되는 거는 안 되는 거다. 이렇게 솔직하게 접근한 덕분에 오히려 베트남 바이어분들한테 신뢰를 더 받았다고 합니다. 내 제품을 소개하는 것도 있지만 이 해당 국가의 정보를 얻을 수 있었다. 예를 들면 필리핀을 바이어를 만나거나 베트남 바이어를 만나면은 그 해당 국가는 지금 시장 상황이 어떻게 되고 뭐가 잘 통할 것 같고, 예를 들면 내가 지금 아까 전에 보여드렸던 이런 제품을 팔고 있는데 과연 이런 제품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인기가 있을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역으로 물어볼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됐다, 이런 말씀 해주셨고요.